안녕하세요, onniv니다. 두 달이 쏜살같이 지나갔습니다. 제가 확인해보니까 마지막으로 찍은 영상이 호빵 영상이더라고요. 예, 반성합니다. 제가 저번 연도에 일을 했던 시민단체에서 운이 좋게 자리가 생겼고 그 자리에 또 채용이 돼가지고 지금은 한 프로젝트를 전담 맡아서 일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새로 일 배우느라 너무 힘들었고, 그리고 연초에 일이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 거의, 거의 주 육 일로 일을 하다 보니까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할 여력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늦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만나서 반갑, 만나서 반갑습니다. <laughs> 만나서 반갑습니다. 최근에 또 굉장히 신비한 경험을 해봤는데요. 어, 친구들과 함께 어, 독일에서 한국 음식을 배달시켜봤어요. 그래서 그 영상 잠깐 보여드리고 냉장고에 무엇이 있는가 공개를 하고 그 다음에 한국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삼겹살 구워 먹는 거 말고 진짜 요리다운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예. onnisuomi. 택배 기사님이 짐을 가지고 온 중이에요.
네, kiitos paljon. Voi, anteeksi, oli niin painava.
와! <laughs> 왔다! 오십 킬로그램?
어, 두 개 합쳐서 오십 킬로그램.
아, 아우, 안 밀리네 진짜.
그치?
첫 번째 박스 개봉 박수. 어? 이거 뭐야?
어, 과자네? 과자 아니야?
과자가 왜 여기 있어? 아, 이게 터졌네.
아, 아, 이런.
제가 다 시킨 게 아니고 네 명이 같이 시킨 거예요. 어, 이건 내 거다. 양파절임.
어, 그러네.
와, 이거 내 거. 무말랭이. 근데 무말랭이라고 적혀있어 왜? 고사리 아니가?
아, 그러네. 무, 그게 고사리네. 이거 너 거.
이것도 내 거.
어.
무청, 시래기.
취나물 내 거.
이건 언니 거. 그 다음 막걸리! 내 거! 아! 아랑곳하지 않고 난 뒤지고 있다.
잘했다.
국간장 내 거. 냉면 육수. 누군가가 냉면을 참 좋아하는가 보군요. 소주!
내 거.
소갈비 양념, 냉이 된장, 순두부찌개. 와, 이거 진짜 차갑다. 포기김치는 요렇게 담아서 오네요. 어, 밑에 하나 더 있다. 제가 또 고로케를 시켰습니다. 이거 하나에 이 점 오 유로였나?
어, 맞아. 그랬던 거.
이거 하나에 이 점 오 유로예요. 먹고 싶어서 고로케를 네 개나 시켰습니다.
왜 직접 만든 거 같은데?
그니까.
어때? 앞을 삼 동타주 이거는
고춧가루. 자, 시킨 게 고만고만합니다. 우와, 여기 다 있다.
내 새우젓.
여기에 오징어 채 무침이랑 내가 뭐 시켰지? 무말랭이랑
아, 맞아.
새우젓, 손에서 새우젓 냄새가 나. 꿀떡! 꿀떡 꿀떡.
Yes.
onnisuomi. 짜잔. 보이시나요? 여기 이번에 구매한 매실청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제가 어제 가서 사온 김치들. 열무김치가 진짜 맛있더라고요. 이거는 독일에서 사온 진미채 벌써 반 이상 먹었습니다. 여기는 무말랭이도 있어요. 무말랭이. 콩나물도 어제 사왔고 무도 자그만 게 있길래 어제 사왔습니다. 여기에는 어제 아시마트에서 이제 얇게 썰린 소고기 가지고 사왔고요. 더 사왔고 여기 떡볶이 떡도 있고 이거는 독일에서 주문한 뼈해장국인데 아직 어떻게 해먹을지 엄두가 안 납니다. 이거는 친구가 준 어, 멸치 육수 다시 이제 소고기 뭇국 해먹으려고 얼려놓은 무입니다. 오늘은 이제 집에 콩나물이 있으니까 그리고 얇게 썰린 고기도 사왔으니까 콩나물 불고기를 할 거고요. 이제 무를 사왔으니까 치킨 무나 아니면은 무, 무절임이 말고 뭐지? 간장에다가 한 그 무 있거든요. 아무튼 그거를 그 치킨 무나 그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식기세척기가 돌아가느라 조금 시끄럽죠? 음, 콩나물 불고기는 나중에 하고 일단 기, 그 무부터. 만 개의 레시피가 짱입니다. <laughs> 음, 얘는 완전 그 한국에 엄청 두껍고 단단한 무가 아니라 되게 상콤하고 달달하고 맵지 않은 무예요. 무 종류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니면 내가 무를 잘 몰라서 그런가? 키고.
무가 익진 않겠죠? 엄청 뜨거운 거 바로 넣었는데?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. <laughs> 무, 무섭네요. 치킨무 일 차 완성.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숙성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파, 칼 뽑은 김에 파도 이렇게 다른 사이즈로 썰어서 지퍼백에 담았습니다. 근데 급할 때 이제 쓰기 좋겠죠? 이런 거 보면은 엄마가 너무 대견해 할 것 같아요. 음, 이제 재료는 다 썰었고 양념장을 만들면 됩니다. 양념장은, 양념장은 또, 어, 양념, 양, 하, 양념장은 또 이제 만개 레시피를 보면서 하나, 둘, 세 큰술. 이럴 거면 레시피를 왜 봤냐 이 말이야. 아, 그냥 감으로 하겠습니다. 맛이가 없을 수가 없쥬. 자, 먼저 콩나물을 깔아주래요. 그 다음에 야채를 깔아주래요. 오. 맛있는 맛 상상하면서 요리하기. 맛있는 조미밥을 완성했습니다. 밥을 잘 저어주세요. 우리 집에서 어, 제일 유일하게 <laughs> 유일하게 저한테 한국말 하는 친구입니다. 코코. 오늘 촬영하는 날이 삼월 이십일입니다. 눈도 내리고 있어요. 지금. 오호. 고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술입니다, 예술. 그냥 고기 김치를 좀 보고.
이거는 핀란드에서 제조되는 김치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핀란드에서 만들어져서 그런지 유통 과정이 짧잖아요. 그래서 김치가 많이 안 삭아서 맛있고 마르코스도 이 김치를 정말 좋아해요. <laughs> 음. 어, miltä se maistuu? Do you like it?
Yes.
<laughs> Mm. Do you like this bean sprouts?
Yes.
What do you think about this um, sliced beef?
Yes.
Mika, yes. 행복해요. I'm happy. 많이 늦은 인사이긴 하지만은 이천이십일 년이 벌써 삼 개월이 지났는데, 음, 앞으로 남은 구 개월 동안 건강하시고 그리고 행복하시고, 음, 밥 잘 챙겨 드시고, 어, 그렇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이모이.